안녕하십니까? 정확한 명리, 정신분석적 명리, 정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은 을목 일간의 아이 양육 가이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을목은 이렇게 옆으로 퍼져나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을목은 먼저 주변의 상황을 먼저 살핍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로 뻗어나가야 될지를 먼저 판단을 합니다. 내가 성장하기에 좋은 곳이 어디인지를 먼저 살피고 그 환경에 대해서 잘 판단하고 적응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갑목의 특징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쭉쭉 위로 올라가죠. 그렇지만 을목은 주변의 환경을 잘 살피고 내가 뻗을 만한 위치를 먼저 파악하고 그런 다음에 자신의 세력을 왕성하게 이렇게 쭉 펼쳐나갑니다. 그래서 을목 아이들은 굉장히 감정적으로 예민합니다. 환경에 따라서 자신의 감정이 금방 변하기 때문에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자신의 모습을 어떻게 할지를 계속 살피기 때문에 약간 주체적인 그런 성격은 많이 떨어집니다. 먼저 주변 환경을 살피고 그런 다음에 그 상황에 맞게 어떻게 내가 살아야 되는가를 판단하는 것이 을목의 특징입니다. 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을목일간 아이의 특징, 감정에 민감합니다. 주변 환경과 사람들의 감정이 어떤지를 예민하게 살피고 반응합니다. 표현 방식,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관계 중심, 깊은 관계를 중요시하고 소속감을 추구합니다.
예, 영유아기 특성, 감정에 민감하고 섬세합니다. 부모님의 표정, 말투에 아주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낯가림이 심하고 특정 인물에 대해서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략을 소리, 빛, 촉감, 자극에 예민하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반응을 제공해 줘야 됩니다. 조용한 말투, 부드러운 터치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항상 아이들을 바라볼 때는 그래, 그럴 수도 있어 라는 감정 수용하는 방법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아동기 때 특성, 친구 관계에 예민합니다. 친구가 싫어요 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감정 표현이 서툴지만 임팩트가 있습니다. 전략, 대화를 통해서 감정을 표현하는 훈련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존경하는 가치를 소중히 여깁니다. 그래서 어떻게 접근하면 좋냐? 오늘 너는 기분이 어때? 라는 식으로 기분을 물어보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감정적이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어떤 요인에 의해서 쉽게 금방금방 바뀌는 게 인간의 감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청소년기 때 감정 과민, 예민한 이상주의와 감정 표현이 많아집니다. 결정과 인정, 스스로 결정하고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창의적인 능력, 마음이 클릭하고 흥미진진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예술적인 표현, 음악, 글쓰기, 그림 등으로 감정 표현을 잘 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성인 초기 때 깊은 관계, 관계에 의존하거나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예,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을목은. 그래서 친구나 선생님, 예, 자기 자신이 존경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많이 받는 그런 시기입니다. 감정 표현, 비유적 가치가 있는 감정 표현 방식을 많이 합니다. 소속감, 집중력을 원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소속되기를 원합니다. 뭔가 소속되었을 때 안정감을 느낍니다. 또래 친구나 또래 학교, 또래 모임, 이런 거에서 굉장한 소속감을 느끼겠죠. 신뢰 구축, 내가 당신의 선택을 믿는다는 신뢰감을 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 을목 아이들의 정서 핵심 키워드, 감정 인정, 감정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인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소통 방식, 부드러운 말투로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정서적 지지, 감정을 눈치채고 공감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을목 아이는 항상 이 감정에 어떻게 부드럽게 잘 다가가고 이해하고 공감하는가, 이것이 바로 핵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을목 아이의 성장기별 정리표, 이런 특성이 언제 때 강해지는가? 0부터 5세 때 굉장히 강해지고, 6에서 10세는 약간 떨어지고, 또 11살부터 17살까지 굉장히 강해진다. 근데 이때 감정을 잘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18세부터 25세 때는 또 약간 다시 떨어지고, 을목 아이를 위한 최고의 태도, 역시 감정적인 아이이기 때문에 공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정을 맞다 틀리다로 판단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수용, 표현이 미숙해도 기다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가 자기 감정을 온전하게 표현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빨리 판단하지 않고 이야기를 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그리고 이야기를 하면 공감해주고, 그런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소한 언어, 그럴 수 있어. 내 감정이 소중해. 이렇게 감정을 공감해주는 언어를 항상 습관처럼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표현 훈련, 그림이나 말 등으로 감정 정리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런 것처럼 자신의 감정을 그림으로 이렇게 아이들은 그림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때문에 그림으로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수록 자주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을목 아이를 위해서 양육하는 방법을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네, 오늘 강의 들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바이바이.